하나, 둘, 셋. 달하!
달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 저희 집이 아니고요. 어, 스테파니 언니 기억하시죠? 지난 여름에 출연했던 스테파니 언니 댁에 놀러 왔습니다. 근데 그때 그 집은 아니고요. 어, 장, 아, 지난 이월? 네, 지난 이월 달에 이사를 하셨다고 그래서 새로 이사한 집에 이렇게 놀러 오게 되었습니다. 아, 집 되게 좋죠? 근데 어머? 이게 뭐, 뭐죠? 이거 무슨 바퀴도 달려있는 게, 아, 캐리어 가방이군요. 이거 여행 가려고 어, 커버 씌운 캐리어 가방 꺼내 놓으신 건가요, 집사님?
No, no.
아니에요?
한번 맞춰보세요.
어?
이게 뭘까요?
아니, 이거 딱 봐도 아래 이게 바퀴도 달린 게 여행 가방 같은데요? 딱 네모난 게?
음, 이렇게 끌리긴 하지요.
네.
네, 이게 무엇일까?
이게 뭘까요? 가방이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이 커버를 씌워 놓으신 거 보니까 뭐 되게 귀중한 게 들어있나 본데요.
그럼요. 아주 아주 귀중한 것들을 다 여기다 놔뒀죠.
음, 그렇다면 이 채널의 특성상 이 안에 들어있는 아이들은 달팽이?
딩동댕!
<laughs> 아, 정말요?
<laughs>
달팽이들의 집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네.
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그럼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공개, 예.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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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둘, 셋, 짜잔!
하나, 둘, 셋.
우와, 여기는 무슨, 어, 첨단 시설 같아요. 제가 예전에 달팽이 아파트라고 팽파트 영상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오, 그거보다 훨씬 좋아 보이는데요.
네.
오, 이렇게 트롤리 선반에다 놨을 뿐인데, 이야, 굉장히 있어 보입니다. 마치 럭셔리, 어, 빌라 같은 그런 느낌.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아, 주상복합입니까? 어, 아래층에 여기, 여기 상가도 이제 분양 중이군요. 여기, <laughs> 어, 지하, 아, 일 층, 일 층, 지상 일 층 상가 절, 절찬리 분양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 층에는, 어, 얘네들 이 층에 살고 있는 아이들은 누구랑 누구죠?
이 층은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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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였냐 이름이 햇님이 선샤인.
햇님이, 예, 햇님이, 선샤인이, 예,
선샤인, 얘가 선샤인이고 그 다음에 선샤인 새끼들 하나, 둘, 세 마리.
예, 예. 아, 그렇죠. 맞아요. 제가 어, 선샤인하고 이제 다른 달팽이 사이에서 태어난 알을 작년 그 초, 늦, 초가을이라고 해야겠죠? 팔월 말이었으니까. 네, 늦여름에 어, 집사님께 좀 드렸는데 그 아이들이 이제 또 알에서 깨어나서 무럭무럭 어, 자라고 있답니다. 그런 아이들이 있고, 그럼 맨 아래층에는
아래는 어, 아, 나 요즘 이름이 잘 <laughs> 기억이 안 나.
어, 소닉이하고 스트라이피였던 아이가, 소닉인 여러분, 어, 삼 호였던 아이가 소닉이고요.
소닉하고 어머 어떡해 <laughs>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스트라이피가 썬더. 예, 썬더입니다.
어떡해.
썬더하고 소닉이가 아래층에 살고 있고, 그 다음에 맨 위층에도 그 새로 태어난 가장 어린 친구들이 살고 있죠.
썬더 맞다. 아이고.
네, 새로 태어난.
네, 금일, 금이, 금삼.
예, 여기서 좀 금화들이 제가 이렇게 그 어, 저, 어, 맞아, 맞아. 햇님이하고 달님이 사이에서 태어난 알들이 사실 있었어요. 말씀을 안 드렸지만, 그 알 중에서 몇 개 알이 이제 부화하고, 어, 이제 여러 가지 성장에 성공해서 지금 이 집에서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이 아이디어를 이렇게 트롤리에다가 어, 달팽이, 팽파트를 차리실 아이디어를 내셨는지요?
네, 제가 처음에는 침대 옆에 이 트롤리를 놓고 약간 좀 수납, 뭐 이리저리 좀 수납을 좀 하려고 샀었는데 침대 옆에 막상 두니까 조금 애매해서 이걸 어디다 쓸까 이렇게 보니까 달팽이를 여기다 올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겨울에는 여기 바닥이 난방이 되기 때문에 뜨겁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얘가 통이 여기 다 있으면 여기 막 지글지글 끓고 완전 찜질방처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럼 이, 그럼 일 층에 있는 애들은 쪄, 너무너무 쪄 죽을 것처럼 더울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죠. 예.
저희가 중앙 난방식이라서 굉장히 덥거든요.
음, 아, 컨트롤이 안 되는군요.
겨울에. 네, 막 실내 온도가 이십팔 도까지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굉장히 더워요.
아, 음. 바닥은 훨씬 더, 그렇죠.
그럼요.
이십팔 도면 바닥은 거의 삼십 도 되는 상태니까.
네. 그래서 여기를 좀 띄어서 올려놓으면 얘네들도 좀 시원해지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이 다이소에서 산 통이 딱 이렇게 들어가요.
아하. 예, 예. 어, 딱 들어가네요.
이게 약간 이게 지금 너무 딱 맞긴 한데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어, 얘는 이제 큰 통이고 얘는 작은 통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여유가 있어요.
<laughs> 근데, 그렇죠. 예. 특별히 무리 없이 그래도 잘만 맞추면, 어, 음,
그래서 여기 새끼들은 세 마리 이렇게 올려놓고, 어, 이렇게 이제 올려놓고 난 다음에 이동할 때도 예전에는 이 통을 뭐 안방에서 거실로 가려면은 두 번씩, 두, 두 마리씩 이렇게 들고, 어, 세 번을 날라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 번에 여러 통을 드는 건 좀 어려우니까. 예. 그렇죠. 세 번은 옮겨야 되는데, 한 번에, 예.
근데 얘는, 얘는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이동하거나 저기 뭐 음, 턱 있으면 이렇게 들어서 이동을 하면 되고, 그리고 얘네들한테도 이렇게 바퀴가 있으니까 덜, 어, 충격이 좀 덜 한 것 같아요.
부엌으로 갈 때도 얘들아 밥 먹으러 가자. 그러면 어, 어.
그래서, 어머, 이거 달팽이 집으로 정말 너무 좋다.
음,
이거 우리 달팽이 키우는 집사님들한테 좀 추천을 해드리면 너무 좋겠다 생각했었어요.
음. 근데 요런 형태의 뭐 트롤리야 얼마든지 그, 어, 많은 또 상품이 있고 구하, 시중에서 구하시기도 어렵지 않으니까.
네, 네. 이거는 한 땡에서 산, 한 땡에서 산
한때, <laughs> 예, 한 B에서 사, 사셨다고 합니다. 네.
트롤리입니다.
예.
이만 이만 원대 초반이었어요.
아, 그래요?
이 가격도 참 좋고 행사할 때 샀어요.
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어, 달팽이들을 이렇게 아파트처럼 놔두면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네. 네네. 한땡 회사에서 저희에게 아, 뭐, 한 푼도 주지 않으신 관계로 광고를 해드릴 순 없고요. 예, 대신에 이거보다 더 저렴한 것도 인터넷에 찾아보면 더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많은 제품들이 비슷한 제품 많이 있으니까요.
네.
특별히 어, 나 이만 몇천 원 없는데 어떡하지?
네.
고민하지 마시고요. 더 저렴한 제품 인터넷에서 얼마든지 찾아보실 수 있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롱 치마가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그래서 제가 <laughs> 어,
롱 스커트. 자, 요거로 이렇게 씌워놓으면 달팽이들이 어두운 걸 좋아하잖아요.
그쵸. 어.
이렇게 씌워서 조금 직사광선 이런 거를 좀 피해주고.
저 만약에 이제 예, 밝은 직사광선 드는 곳에서 키우실 때 또는 햇빛이 잘 드는 집에서 키우실 때는 또 마침 이런 치마가 있으셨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필요할 때는 이렇게 쏙 걷어서.
어, 신기해. 저는 처음에 예, 예, 캐리어 커버인 줄 알았어요.
너무 편해. 너무 좋아. 네.
예, 치마라고는 상- 생각도 못 했는데. 어, 여러분 혹시 예, 롱치마, 검은색 롱치마 어, 엄마가 하나 갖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laughs> 엄마나 할머니께 혹시 버릴 만한 거 없냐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 검은색 꼭 검은색이어야 될 필요는 없죠. 예, 그래서 어두운 색깔이면은 충분히 또 햇볕을 막아주기 때문에 또 어두운 곳에서 키우신다면 굳이 덮어놓지 않으셔도 되고요. 예, 낮에 혹시 달팽이들이 예, 너무 또 음, 햇빛 들어오는 곳에 있을까봐 밝은 곳에 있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천을 씌우셔도 되고 또 꼭 치마일 필요도 없죠. 네, 보자기 같은 거 넓은 천 아니면 안 쓰는 이불이나 담요 이런 거 덮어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 여름엔 또 너무 더우니까 안 덮는 게 또 좋을 수도 있겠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도 못했는데, 네, 오랜만에 어, 혹시 이거 좀 이렇게 돌려주시겠어요? 백팔십 도. 네.
네.
예, 이게 상표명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아주 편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도, 어, 혹시 달팽이 여러 마리 키우시는 분들, 이렇게 분리, 분리 사육하시는 분들, 여러 통 관리하기 힘드셨죠? 네. 그래서 요런 트롤리 너무 좋은 아이디어라서 소개해드립니다.
음.
네. 오늘 스테파니 언니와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달바.
잘 봐.